안녕하세요. 팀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딱 7시 55분. 저는 현재 홍대에 나와 있고요. 오늘 커뮤니티로 공지했다시피 오늘 홍대 버스킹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오늘 같은 경우는 날씨도 선선하고 비도 오지 않는 상황이라서 되게 쾌적하게 팔씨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부천 때랑 좀 다르게 일반 분들이랑 하는 것도 있지만 일반 분들이랑 같이 한번 손을 잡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제가 좀 버스킹 주인공이 돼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팀다이너마이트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셔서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재밌는 팔씨름 버스킹 하면서 시간은 저희가 길게 잡지는 못하고 약 1시간 정도 빠르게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손잡이요? 그래서 오른손 한번 하고 왼손 한번 하면 되지 뭐. 자, 친구 잡으시고. 친구예요, 친구? 동생? 동생 몇 살? 18, 19? 나 20. 갈게요. 자, ready, go!
오!
오, 잠깐만.
와! 오, 박빙이다.
잠깐만, 잠깐만. 오!
와, 버틴다, 그래도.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생각보다 안 돼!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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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케이, 와.
막상 막하. 자, 현재 무승부로 갈게요, 무승부로.
너. 와!
자, 두 분 다 무승부 인정하시죠? 자, 두 분 다 무승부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팔이 아니라 왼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동생도 모자이크 해야 돼요? 동생도 모자이크 해야 돼요? 아, 둘 다 모자이크를 최대한 해줄게요. 자, 준비 시작하면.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준비 시작하면 할 거고, 혹시라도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막 버티는 각이 나오면 저희가 좀 준비를 할게요, 도중에. 자, 준비! 시작 가서 고등어를 사야 돼. 잠깐만, 야, 얘기하고 있어. 미안해. 통화 중이었어. 그래서 이따 들어갈게. 자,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역시 확실히 왼팔.
와, 와, 왼팔은 역시, 와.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 당황했어, 당황했어. 자, 현재 음료수 하나 드시고 싶은 거 뭐든지 고르시면 돼요. 이따가 저희가 커피숍에다가 얘기를 해놓을 테니까 뭐든지 고르시면 되고요. 아, 탈락이 아쉽죠? 한 번 더? 혹시 다른 여성분하고? 네, 잠깐만. 우선 친구는 지금 음료수가 걸려있고, 두 분 중에 이기신 분한테 드릴게요. 두 분 중에 이기신 분한테. 자, 준비 시작하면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다 잡으시고. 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 시작!
와! 1초 만에 그냥.
최선을 다해서 모자이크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습 삼아. 준비 시작하면 할게요. 준비 시작!
와, 저, 적수가 없어.
잠깐만요. 지금 약 3초 만에 두 명을 꺾고
현재 예, 지금 2명 지금.
자, 잠깐 요 아까를 이용해서 간단한 인터뷰. 남자친구랑 놀러 왔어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23? 20? 자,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하면 됩니다. 준비 시작! 오!
오! 영화 쿠폰, 영화 쿠폰!
박수 볼까?
영화 쿠폰.
박수 볼까? 오! 오!
와, 영화 쿠폰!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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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와, 진짜 5초 쉴 시간 주고 5초 있다가 한 번 더 해볼게요.
와.
자, 5, 4, 3, 2, 1, 영화 진짜 보고 싶은 거죠.
정말 영화를 보고 싶어 하는 <laughs> 정말 영화 진짜 보고 싶어.
남자친구 진짜 복 받은 거야. 이런 경제적인 여자를 찾아야 돼. 정말로. 살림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남자친구와 영화를 보면서 팝콘을 먹겠다라는 강한 의지로 처음 하시는 분이에요. 선수 아니야. 오늘 처음 하신 분이에요. 길 가다가 갑자기 오신 분이에요. 자, 해볼게요. 응? 자, 준비. 아까 전에 너무 위험하면 저희가 좀 스톱을 할게요. 자, 준비! 시작!
와! 잠깐, 이거 약간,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거는.
아니, 진짜, 아예 그건 안 돼. 다 줬는데 안 됐어?
어떡하지?
가자. 아, 오케이, 알았어요. 고생했어요, 친구. 알았으면 괜찮아? 오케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오세요, 고생했어요. 자, 근데 이게 사회적으로 제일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게 먹튀라고 해서 합판 이기고 영화표 딱 가지고 가면 먹튀야.
아, 그쵸, 솔직히, 예, 맞습니다.
그잖아. 그런 먹튀야. 이쪽으로 잠깐 와보실까요?
맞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잠깐만, 예, 잠깐만요. 이쪽으로.
혹시 도전하실 여성분 계시면 도와주세요. 반가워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24? 23. 근데 잠깐, 정말 재밌는 게 19, 18, 19, 20, 23, 24 자꾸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나이가 점점.
자, 두 군데 잡아보실게요. 친구들이랑 같이 왔어요? 팔씨름 해본 적 있어요? 아, 해본 적 있어. 선수예요, 혹시? 아, 선수, 알았어, 미안해요. 자, 아, 이제 왠지, 자, 느낌이 포스가 선수 같았어. 자, 두 군데 잡으시고. 자, 여기를 잡으시면 돼요. 자, 잡으시고. 자, 준비 시작하면 할 거고, 너무 위험하게 막 이렇게 하면 저희 좀 스톱할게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자, 과연 남자친구랑 같이 영화를 보면서 팝콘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친구들 벌써 몇 명 왔어요? 3명? 3명은 좀 빡세다. 화이팅! 알았지? 3명은 좀 빡세. 내가 왜 영화표가 은근히 비싸, 요새. 자, 가볼게요. 준비! 시작!
와! 와!
남자친구. 남자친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이거 어차피 얼굴 안 나와. 욕하면 안 돼요. 근데, 아, 정말, 정말 셌는데 아쉽네. 친구 몇 명? 한 명? 아, 여기는 좀 영화표 쏴도 될 것 같아. 여기 3명이 최대한 좀 적게 가자.
아. 아, 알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하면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잠시만요.
와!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자, 한번 잡아주시고요. 가만히 있어봐. 남자친구랑 둘이 왔죠? 남자친구랑 둘이. 영화 보려고? 아, 그건 아닌 거예요? 남자친구 이기면은 영화 쿠폰 있어요. 자, 갈게요. 자, 시작하면 할게. 시작. 오우. 놀라면 안 돼, 놀라면 안 돼.
와, 오.
출연자면 놀라면 안 돼. 이 친구가 지금 몇 번 이겼지? 한 번 이겼나?
두 번 이겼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아, 죄송합니다.
자, 가볼게요. 자, 친구는 세 번 이겨야 돼. 세 번 이겨야 돼, 영표야.
아, 예.
자, 갈게요. 준비. 시작!
와!
세 번째요? 지금 세 번? 세 번?
세 번째, 아, <laughs> 네.
세 번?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이거 행사하시는 거 지금 공원 허락 받고 허가증 있으세요?
아, 아니요. 저희 그냥. 아, 여기 하면 안 되나요?
하면 안 되고요.
아, 그래요?
허락증 없이 하면 안 되고요.
예.
그리고 또 8시 이후에는 또 하셔서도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저희가 이제 뭐 사전에 어떤 구청의 허락을 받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100% 저희 잘못이고, 저희가 사전에 이런 걸 인지를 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버스킹을 진행하다가 이제 조금 이제 다른 분들에게 민폐가 될 수 있다고 해서 장소를 조금 옮겼어요. 예전에 했던 장소는 여기고요. 지금 장소는 여기니까 약 한 10m 정도 이사를 한 것 같은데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도 와 계시고 여기서 한번 재밌는 영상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고, 아까 팔씨름 우승하신 여성분 저희가 정확하게 기프티콘으로 영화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5회 이상 연속 우승하셨으면은 친구들도 다 이제 드렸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거는 이해 부탁드릴게요. 매번 팀 다이너마이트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죠. 자, 이제부터는 좀 더 재밌고 유쾌한 버스킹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